네, 어제 하라고 했던 게 차트를 띄우라는 거였는데요. 어제 하라고 했던 거는 차트를 띄우라는 거였습니다. 차트. 여기 뭐 파이썬 공부에 AI lecture 파이썬에 파이썬 공부에 파이썬 수업에 여기다 올려놨어요. 그리고 DJ 파이썬 AI 11에도 코드가 다 있고요. 그래서 뭐 문제가 뭐였냐면, 그러니까 뭘 하라는 거였냐면, 그냥 결론은 차트 띄우라는 소리예요. 차트. 그래서 1번이랑 2번은 같은 말이죠. 어쨌든 데이터 뭐 아무거나 하나 갖고 와서 차트 띄우라는 얘기니까. 근데 꼭 그 막대 그래프 형태의 차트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돼 있는 요런 차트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돼 있는 뭐 그 막대기들 이런 거를 띄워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자유주제 뭐 사실 뭐 다 같은 말이죠. 얘랑 얘랑 이거랑 뭐 사실상 같은 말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DB로 넣어서 DB에 있는 거 읽어서 띄우는 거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한 두 개, 세 개 정도 했어요. 데이터 분석은 당연히 안 했고요. 자, 우선은 단순하게 차트만 한번 띄워봤어요. 차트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저는 어떤 거를 기준으로 했냐면 우리 그 예천, 경북 예천의 맛집 데이터에서 연번 말고 여기에 보면은 수용 인원이 있어. 수용 인원. 식당에는 몇 명을 데리고 올 수 있는지. 그래서 뭐 300명 데리고 올 수 있는 데도 있고, 뭐 150명 데리고 올 수 있는 데도 있고, 이런 걸 그냥 순서대로 쭉 다 띄웠어요. 그래서 수용 인원이 뭐 이렇게 된다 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는 무슨 식당, 이거는 무슨 식당까지 하면 좋겠지만, 저는 그냥 차트를 디스플레이 하는 것 자체에 만족을 했습니다. 만족을 했고요. 언젠가는 예천군에 한번 놀러 한번 가봐야겠네요. <laughs> 맨날 예천 맛집 데이터 맨날 수업하는데 이 맛집을 가본 적은 없어요. 여기 보니까 뭐 한우 물회인가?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처음 들어보는 음식인데 뭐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한우 물회 들어보셨나요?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오, 알겠습니다. 지금 맛있다고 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어? 순대?
용, 아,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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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아요? 오, 가봐야겠다. 네. 하여튼 이렇게 맛집들이 있는데 수용 인원들만 차트로 한번 쫙 뿌려봤고요. 뭐 수업 시간에 했던 코드 거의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그 CSV 읽어드려서 CSV 읽어드리고 그 리스트에다가 값 넣고 파일 닫아주는 부분, 우리 그 read CSV 거기서 했던 거랑 똑같은 코드예요. 근데 이제 요 read CSV 했을 때는 이걸 그냥 출력해주고 치웠지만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고 이 numbers라는 리스트에다가 값을 넣었어요. 아이템 5번째 값, 그니까 여섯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값. 뭐 그런 값들을 numbers에 넣어서 바 형태로 띄웠습니다. 여기 X는 뭐 1부터 25, 1부터 25까지의 값, 1부터 25까지의 값을 넣었고, 그래서 바의 높이를 지정한 거예요. 바의 높이가 뭐 어떤 거는 300, 어떤 거는 뭐 300, 어떤 거는 150, 이렇게 출력이 돼서 그래프 형태로 나왔고요. 그래서 그거를 쇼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것도 경북 예천, 예, 경북 예천 건데요. 얘는 다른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 DB에 있는 거를 읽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DB에 있는 걸 읽어와야 되는데, 우리가 이 경북 예천 데이터를 DB에 넣을 때, 아까 제가 방금 말했던 수용 인원을 넣지 않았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column을 추가했어요. column 하나 추가했습니다. 여러분들을 했던 거랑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추가했냐면, 여기 테이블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약간 좀 몽키 스패너 같은 생긴 거 있죠? 네. 여기 몽키 스패너처럼 생긴 거. 이 친구를 넣었습니다. 아, 이 친구를 클릭했어요. 그래서 여기 몽키 스패너 클릭하면은 일종의 디자인 창, 그러니까 테이블을 디자인할 수 있는 창이 뜨고요. 거기에 column 추가해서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넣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추가했고, 그 다음에 테이블에 있는 내용을 시원하게 한번 날리고, 시원하게 한번 날리고, 아, 그 다음에 그것도 했어요. 여기 몽키 스패너 누른 다음에 여기 옵션에 가보면은 auto increment 값 조정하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1로 바꾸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 지우고 했다고요. 그냥 보여줄게요, 한번. Auto increment 1로 하고 apply 누르고 이제 alter table 코드가 호출이 되죠. Apply 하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테이블 내용 날리고 그 다음에 read csv write db 돼 있죠? 그래서 이 read csv write db 이거 수업 시간에 같이 했던 코드인데 약간 수정했어요. 약간. 어떻게 수정했냐면 이렇게 여기 count of num, 그러니까 수용 인원, 그 수용 인원에 대한 column을 넣었고 이건 이제 정수니까 %d로 넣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이렇게 하고 해서 실행하고 당연히 매개 변수 한 개 더 늘어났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DB 코드 실행하고 나서 다시 조회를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닌데. 뭐 날리고 apply 하고 finish 하고 자, 없죠? 없는 상태에서 실행. 자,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DB에 넣는 코드를 다시 실행한 거예요. Auto increment 값 초기화해서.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읽어드릴 거예요. 이 DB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DB 연결하는 connection 정보 갖고 오고 select 문을 씁니다. 이번에는 select 문. 근데 이제 count of num만 필요하니까 count of num 하나만 했어요. Select star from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커서 객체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DB 안에 있는 데이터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 select 문을 실행을 해요. Select 문 실행하고 이 cur.fetch all이 뭐냐면 cur.fetch all이 뭐냐면 이 select 결과물을 전부 다 여기다 다 넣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결과를 넣는데 이게 조금 그 집어넣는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 그냥 요 count of num에 있는 뭐 300, 150, 100을 그냥 공짜로 넣어주는 게 아니고요. 좀 이상하게 집어넣어줘요. Debug 모드로 확인해 볼게요. 네, debug 모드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마우스 자, 이게 이 numbers에 값이 들어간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tuple이 들어가는 거야, tuple. 이게 데이터가 tuple 형태로 들어가는 거예요. Tuple 형태로. 근데 지금 이게 tuple 50이 뜨는 이유는, tuple이 50이 뜨는 이유는 제가 실수로 <laughs> 데이터를 한 개 더 넣었어요. 여기 차무촌 식당에 아마 두 개 있을 거예요. 제가 실수로 데이터를 두 번 넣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tuple이 50개든 25개든 중요한 거는 이거를 데이터를 넣을 때 그냥 300, 150, 100 이렇게 넣은 게 아니고 하나의 tuple 안에 데이터 하나 넣고 하나의 tuple 안에 데이터 하나 넣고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배열로 치자면 이게 2차원 배열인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1차원짜리 배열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되냐면 이 numbers에 있는 데이터를 하나하나 읽어와서 이 results라는 리스트 안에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Append에서. 0번째가 뭐겠어요? 뭐 300, 컴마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해당하는 데이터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읽어와서 네, 읽어와서 뿌려야 되는데 어제 잘 되는 게 갑자기 안 되네요. 잠시만요. 자, 그래서 아까 그 미스매치 에러가 난 거는 얘는 지금 25개를 뿌려야 되는데 여기 DB에 있는 데이터가 이제 50개가 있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방금 delete 실행하고 auto increment 초기화해서 다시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데이터가 딱 25개가 있고요. 그 딱 그 25개에 맞게끔 출력이 잘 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25개가 있고 얘도 25개가 있으니까 미스매치 없이 잘 출력이 되죠. 그래서 결과물 다 똑같아요, 지금. 이 차트 EX는 뭐냐면 그냥 제가 하나 그냥 예시를 하나 들어본 거예요. 예시를 하나 들어본 건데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했던, 아니, 수업 시간에 했다기보다는 그 제가 그 수업할 때 그 제 거 수업 PPT에 있던 그 내용인데 거기 코드를 그냥 그대로 갖다 썼어요. 그대로 갖다 썼는데 대신에 이제 한글 출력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렸습니다. 한글 출력하려면은 이 코드가 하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폰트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기본 폰트 자체가 한글 지원되지 않는 폰트이기 때문에 한글이 깨져요. 요거 주석 처리하고 하면은 한글이 깨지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글이 깨져요. 그래서 한글 지원되는 폰트를 지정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차트에 대해서 3개 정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PPT에 있는 소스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그래서 결국 차트를 그리는 핵심은 여기 위에 부분은 뭐 데이터 읽는 거고, 핵심은 뭐 대충 한 여기서부터 numbers는 대괄호 열고 닫고 여기서부터 plt.show 뭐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정말 실질적인 거는 plt.bar랑 plt.show 요거 해서 차트를 그리는 거죠. 나머지 위에 건 다 이제 데이터 갖고 오는 부분인 거고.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트를 그리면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게 실습하는 걸 관찰해 보니까 되게 컬러풀한 차트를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컬러풀한 차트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별도의 라이브러리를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차트 쪽이요. 그 오픈 소스 쪽에는 차트 쪽에 좀 되게 예쁜 라이브러리가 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차트를 뿌려주는 라이브러리들이 있긴 한데 좀 유료 라이브러리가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오픈 소스이고 완전 무료인데 예쁘게 차트 뿌려주는 거는 잘 없고, 그런 게 있다고 해도 좀 뭔가 하나씩 단점이 있더라고요. 저도 실무했을 때 차트 뿌리는 게 제일 힘들긴 했어요. 예, 그런 의미였어요. 모양적인 측면에서 좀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차트 부분은 여기까지 할게요.